네, 이제 드디어 마지막 이제 제6장이죠. 자, 시간 관리 및 스케줄 일정 관리 영에 대한 문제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기출 문제가 이제 작년에는 없었고요. 2017년도, 2018년도에서 지금 세 문제가 이제 나와 있는데 한번 살펴보면서 또 이제 여러분들이 치르게 될 2020년도 또 이제 충분히 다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여러분 시차 문제 같은 경우 이제 많이 좀 복잡하다고 생각하시니까요. 어쨌든 그 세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기 1번에 보시면요. 자, 다음 조건과 <clears throat> 2월의 날씨를 자, 근거로 판단을 할 때 2월 8일과 16일에 실제 날씨로 가능한 것을 옳게 짝지어 봅시다. 이렇게 됐어요. 자, 우선 조건을 볼까요? 날씨 예측 점수는 다음과 같이 부여합니다. 자, 실제 날씨가 이렇고 예측. 맑았는데 흐리다고 예보하면 6점, 맑았는데 눈비가 오면 0점 이렇게 부여를 한다는 거예요. 자, 한 주에 주중 날씨 예측 점수의 평균은 매주 5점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2월 1일부터 19일까지 요일별 날씨 예측 점수의 평균은 다음과 같다. 요일별로 어떻게 구분해놨어요. 요일별로. 월요일은 7점 이하. 그죠? 그리고 근데 뭐 이거는 특별한 건 없죠. 지금 중요한 거는 이렇게 물음표 있는데 이런 데가 중요하죠. 그죠? 수요일과 목요일에 집중해 봅시다. 수요일은 7점 이하. 7점 이하라고 하는 것은 자, 그냥 점수를 한번 보시죠. 어쨌든 7점 이하. 목요일은 5점 이상. 자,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자, 그러면 수요일 맑은데 맑다고 예측을 했어요. 이건 10점, 이건 10점. 그러면 총점이 21점 이하라는 이야기죠. 이해가 되십니까? 평균이 7점이니까 요일이 하나, 둘, 세 번 있었는데 평균이 7 이하니까는 총점 21 이하잖아요. 그러면 이 날짜는 1 이하인데 맑았을 때 예측한 결과는 10, 6, 0 셋 중에 하나인데 1 이하니까는 여기는 0점이 될 것이고 결국 눈과 비로 예측을 했을 것입니다.